자, 안녕하세요. 안세진 댄스학원입니다. 자, 시월 십사일 한 주일을 시작하는 월요일 즐겁게 시작하시고요. 오늘은 양손 기술을 한번 쫙 모아봤어요. 야, 양손 기술 보시는 분들 진짜 지, 징하죠. 그래도 한번 아까워서 자, 모아봤습니다. 자, 터널로 들어갈게요. 지금부터 이제 받아치기 들어갑니다. 아, 터널로 들어가서 자, 밑손, 아, 밑손 발은 생략하겠습니다. 지금 발을 설명할 분위기가 아니라 받아치기. 이렇게 해서 더 감았죠. 여기까지가 더 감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받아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받아치는 거예요. 요거 횟수는 내 맘이고, 아, 받아치기 발은 안세진이 에, 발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마무리. 자, 마무리는 여기서 이제 에, 양손꼬기가 들어갔습니다. 양손꼬기, 에, 양손꼬기를 이렇게 한번, 어, 양손꼬기도 어, 날 잡았으니까 세 번 할게요. 양손꼬기 한 번, 자, 두 번. 자, 날 잡았으니까 양손꼬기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어, 해서 아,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양손꼬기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어, 풀어주고 다시 한번 더 감아서, 자, 풀어서, 자, 이제 지금부터 남자, 아, 남자 네 번 돌기가 되겠습니다. 남자 네 번 돌기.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한 번, 아, 두 번, 자, 세 번, 네 번 해서, 자, 여기서는 한번 쉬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자, 여기서 요번에는 여기서 남자 다섯 번 돌기, 다섯, 남자 다섯 번 돌아 들어가기. 자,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이제 양손꼬기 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다섯 번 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네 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자, 여기서가 이제 에, 남자가 또 어, 뭉쳐 돌려고요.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여덟 박으로 건너온 다음에 뭉쳐 돌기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여성을 이렇게 길게 빼서 감아주고, 자, 풀어주세요. 자, 여기서 등 뒤로 가서, 아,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뭉쳐 도는데 사박으로 돌아주세요. 사박으로. 다시 등 뒤로 건너가서 여기서 또 사박으로. 자, 마무리. 마무리는 이렇게 살사로. 자, 여기서가 이제 남성이 다시 숙이고 들어가서 빠져서 이렇게 됐을 때, 그래서 마무리는 여성을 감아주고 다시 한번 반대로 감아주고, 자, 멋있게 하고 싶으면은 보내주고 가슴에 손으로.
여기까지. 자, 제가 딱 한 번씩 했는데, 자, 요거를 한번 다음 기회에 기회 나면 다시 요거를 또 디테일하게, 에, 오늘은 또 우리가 또 강의가 있으니까, 그죠? 에, 오늘도 우리 이 선생님하고 양, 막 남성 어떻게 보면 쇼, <laughs> 도구지랄. <laughs> 좀 이렇게 식상 안, 안 보시, 안 좋으신 분들은 도구지랄이라고 그럴 것 같아요. 야, 무슨 양손을 그렇게 하는데 따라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양손을 엮을 수가 있다. 그게 포인트지. 여기서 뭐 이렇게 걸고 넘겨보다 이렇게 아, 양손을 저렇게 계속 할 수도 있구나. 그렇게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할 말씀 없으세요? 네. 네, 그래서 한 주를 시작하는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 안세진 댄스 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